시장 부인은 여사의 말을 들으며 가슴이 찡하게 울렸다고 한다. 서민의 심정을 그처럼 깊이 이해하는 분을 모시고 있는 자신의 감격이 심금을 울렸던 것이다. 그러나 한편으로 시영주택에 새로 입주한 30대 주부를 통해 육 여사는 옛날의 감회가 되살아났을지도 모를 일이다. 그때로부터 20여 년 전 육 여사가 보문동에 살고 있을 때였다. 하루는 신설동 시장에서 돌아오는 길이었다. 길가에 탐스럽게 익은 사과를 쌓아두고 팔고 있는 가게가 있었다. 육 여사는 시큼한 사과가 먹고 싶었다. 그럴만도 했다. 둘째 아이를 가져 입덧이 심할 무렵이었다. 그러나 시장 갈 때마다 준비해가는 쪽지에 적힌 물건을 모두 사버렸으므로 주머니에 남은 돈이 없었다. 설령 남은 돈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으로 자신이 먹고 싶은 것을 살 수는 없었다. 사과 한 개에 불과하더라도 자신이 먹고 싶다고 사 먹게 된다면 알뜰하게 꾸려가는 살림이 근본에서부터 흔들릴 것만 같았던 것이다.